오.
커트는 우리가 치는 볼 기술들 중에 박자가 제일 빠른 거예요.
아, 오케이.
쇼트보다도 빨리 쳐야 돼요.
네.
근데 이거를 자꾸 내가 한 번씩 본다 생각해서 늦춰서 이렇게 넘기는 커트를 해버리면 안 좋아요.
제가 그래요, 제가.
한쪽은 짧은 것만 커트해야지 어지간한 건 다 이거 나와야 돼요.
네. 아.
긴 볼을 이거 하고 있으면 안 돼.
제가 그래요.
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고 막 여기서 계속 두들겨 맞아.
진짜 안 좋은 거죠.
어.
일단 포핸드 리시브부터 좀 가볼게요.
예.
제가 서브 넣어볼게요.
예.
자, 잠깐만.
요.
아, 엄청 밋밋하네. 엄청 밋밋해요.
네.
네. 박자도 늦고 힘도 안 들어가고 라켓의 각도도 거의 이렇게, 이렇게 들어주는 정도의 각도거든요.
네. 네. 어, 어. 예, 예.
일단은 박자를 좀 빨리 해볼게요.
네. 어.
어, 그렇게. 어, 이렇게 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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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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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이게 내가 이쪽으로 하려면
네.
이 내 몸의 위치가 볼보다 너무 왼쪽에 있으면 어려워요. 크로스로 하고 싶으면.
네.
그러면 내가 절로 하고 싶으면 몸이 조금 가서 막아야 돼요.
아.
약간은 막은 상태에서 해야 쉬워요.
네, 네, 네.
일로 하려면.
이렇게.
그렇지. 그래야 막아야 쉬워, 쉬워지는 거야. 막아야.
어, 그러네.
음.
어.
그렇지. 그리고 공의 타점도 너무 옆쪽에다 잡으면 크로스가 어려워요. 눈 앞쪽에다 잡아야 크로스가 쉬워요.
공 뒤요? 공 뒤에? 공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내 타점이 옆쪽에서 하면 어렵고 내 눈 앞쪽에서 하면 쉽다고.
네. 네. 아, 눈 앞에서, 눈 앞에서.
예, 예. 일로 하려면.
오케이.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바싹 붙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아, 팔을 내밀면 돼, 팔을.
아. 제가 여기서 했나 보죠, 그동안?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
이렇게 백스윙에서 뒤에서 하는 분들이. 이게 수비형 커트거든요, 그런 게.
백스, 백이 컸나 보다.
아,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그렇지. 자, 일로 해볼까요?
네.
여기 또 좀 덜 가도 되지. 많이 안 와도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여기다 하려면 그냥 간단하게 열어요. 열어도 되잖아요. 굳이 내가 뭐 이렇게 막아서 막 할 필요 없이. 그렇지. 하다가 이렇게 탁 트네.
아.
그냥 가야 돼요. 열어서. 그렇지.
오른발이 나가고.
짧은 거 무조건 오른발 들어오는 게 좋아요. 예.
이렇게.
자세도 좀 낮추면 좋고. 음. 일어서면 어쨌든 늦어져요. 어, 숙여서. 꾹 밀어 넣어. 그냥 밀어 넣어. 앞으로.
어, 밀어넣어.
앞으로 밀어 넣기만 해요. 감싸지 말고.
어.
그렇지. 약간 감싸져요. 여기서, 자, 들어보세요.
네.
여기서 커트한 다음에 하고 나서 약간 감싸지는데 그럴 필요 없어.
아.
그냥 밀어 넣어요.
네트 보고 앞으로 그냥 밀면 되겠네.
예, 그냥 밀어 넣어요. 뭐, 횡회전 돌릴 거 아니니까.
이렇게.
그렇지. 그냥 밀어 넣어. 박자 빨리.
어.
그렇지. 웬만하면 빨리.
어, 어,
네. 자, 이제 내가 거기다가 힘을 좀 넣어볼게요.
예, 힘을.
힘을. 좀 더. 네.
예.
세게.
어.
세게.
어.
그렇지. 우리가 또 이제 세게 하라 그러면 더 기다릴 수가 있거든요.
예.
안 돼요.
예.
같은 박자에서 힘만.
어.
너무 느슨하죠. 세게 할 때는 뻑 끊어야 돼. 툭.
어. 어.
좀 뭔가 탁 끊어주는 느낌이 나야지. 툭.
어.
그렇지. 빼지 말고.
어.
툭. 그렇지. 근데 사실 요 정도 오는 거는 걸어야 맞는 거예요. 커트가 들어가면 안 좋은 거고, 약간 이렇게 짧은 거.
아. 요 걸고.
아, 요런 걸 커트해야 돼요.
어.
어, 더 찍어도 돼요.
어.
그렇지. 그렇게.
어.
박자 빨리 해서 늦추면 안 돼요.
어. 어. 어.
음.